오늘 아침 어때? My lover, my lover. 우리 집 앞에 좋은 데 있는데.
헐레벌떡 맘 급해 늦으면 안 돼. 따뜻한 커피, 오렌지 주스, sunny side up and bread.
눈 뜨는 아침 또 보고픈 그대 얼굴, 잠이 덜 깬 그 모습이 난 참 좋아. 눈을 감는 밤 또 그리운 그대 얼굴, 그 입술엔 꿀이 있나 참 달아요.
I love you so, I need you so.
그 목소리 내 알람 Ring me my love. 눈 뜨는 아침 또 보고픈 그대 얼굴, 잠이 덜 깬 그 모습이 난 참 좋아.
희원아, 손 흔들어줘.
그리운 그대 얼굴, 그 입술엔 꿀이 있나 참 달아요.
I love you so, I need you so. 내 맘에 쏙 들어온 넌 아무데도 가지 마요.
그대가 잠든 사이 내가 만든 breakfast 함께 한다면 우리 Nothing can be better. Oh, oh. 그대 향기가 남아있는 내 오른손 베개 밑에 밀어넣으면 난 꿈을 꿔.
정품인가? 가는 중.
그댄 어떻게 잠드나요? 궁금해요. 내일도 날 깨워줘요. 부탁해요.
I love you so, I need you so. 내 맘에 쏙 들어온 넌 아무데도 가지 마요.
아, 가볼래? 아, 가보자, 가보자. 일단 여기 들어. 안녕하세요. 편하게, 편하게.
와, 이런 거 귀엽다.
매일 아침 9시 땡 하면 나타나.
이거 귀엽다.
매일 보는데도 내 마음은
여기 봐주세요.
괜히 어색하고 아직도 쑥스럽지만 나도 좋아해.
감사합니다. 어떡해, 이거. 먹어줄까?
나도 내 마음 잘 알잖아. 나도 널 좋아해. 나도 너를 믿어. 그럼 내 맘도 알아줘.
안녕하세요. 이런 거. 너무 외지긴 한데.
귀엽다.
귀여워. 가볼까?
애기애기하다.
왕. 대박.
거기선 모두가 노래를 하고 산대요. 부서지는 파도 앞에 살면서 가장 낯설은 도시, 가장 익숙한 그대와 어때요, 멋질 것 같죠? 여기선 다 못한 우리 비밀 얘기들 크게 나누면서 걸어 다닐래. 이건 외워주세요. Hola muchacha hermosa. 아침마다 말해줘요. 널 위해 한 잔, 날 위해 한 잔. 늦은 저녁에
카메라. 아, 화질 너무 안 좋은데? 이게 뭐고? 집에 가요. 뿅! 안녕. 오늘은 아까 산 스티커들 한번 리뷰해보고 싶어서, 리뷰라는 말이 너무 어색하긴 한데 리뷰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일단 오늘 한 3만원 정도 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쓴 돈이랑 친구가 사준 거랑 해서 거의 한 3만원 쓴 것 같고, 뭐뭐 샀는지 한번 보실까요? 네, 보실게요. <laughs> 일단 먼저 핫트랙스 가서 산 거 이렇게 샀고,
날 마지막 순간 그대를 만날 준비할 시간 난 여행을 떠나요.
야, 빨리 빨리 빨리. <laughs> 그리고 이제 몽몽팩토리에서 산 거. <clears throat> 이거는 몽몽팩토리에서 산 건데 이제 이거는 봄이 와서 하나 사봤습니다. 이게 봄이 왔긴 하는데 제 마음속에는 아직 봄이 오지 못했죠. 예, 이렇게 했고 <laughs> 이렇게 벚꽃이 예뻐요. 이거는 그리고 이건 덤인가봐요. 덤을 이렇게 주셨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삼정타워에서 그 10,000원 팩을 팔길래 하나 사봤습니다. 이렇게 해서 다 10,000원인데 좀 만족스러워요. 이렇게 다시 빨리빨리 보여주면 자, 보셨죠? 이렇게 샀고 그리고 마지막, 이제 마지막이 아니지. 이건 이제 개굴만물 산 거예요. 에서 산 거. 그리고 마지막 이제 이거는 이제 친구랑 여기 러브이즈 기빙이라는 소품샵을 갔어요. 지금 좀 감동받았어. 지금 좀 감동받은 게 아니고 사실 아까 한 몇 시간 전부터 감동은 계속 받아 있었지. 근데 좀 그래서 너무 고맙습니다. 희땡땡씨. <laughs> 고마워요. 한번 볼까요? 이게 그리고 두 장씩 들어있어가지고 짠! 두 장씩 있어서 좀 뭐지? 솔직히 한 장 있으면은 약간 한 번 쓰면은 이제 없고 그런데 이렇게 두 장 있으니까 마음 편히 좀 쓸 수 있어. 그리고 이거
따스한 햇살마저 계속 너를 비추고 바라만 바라만 봐도 기분 좋게 해.
이 스폰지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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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폰지밥 이거랑 이렇게 샀습니다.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코로나 조심하세요. 안녕.